큐센 멤브레인 무선 일반형 키보드는 가격 대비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. 106키 풀배열과 깔끔한 무광 화이트 디자인, 민트 키스킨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.
Artlist.io.
AA 배터리 한 개로 간편하게 작동하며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은 장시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. 생활 방수 기능과 동시 입력 지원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키스킨 덕분에 먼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호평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면 고민할 필요 없이 선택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